은혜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합시다.
신문이나 또 유튜브에서 타이틀이 뭐냐? 비겁한 목사 심하부. 이제 나는 더 이상 비겁하지 않습니다. 이제 나는 절대로 더 이상 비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옆에 분들하고 한번 손잡고 인사하세요. 정말 잘 오셨습니다 하고. 여러분들이 왜 잘 오셨느냐? 여러분들이 있어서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지기 까닭에 잘 오신 겁니다. 여러분들 지난번에 조국이 검찰 무슨 장관? 너무 짧게 하려 그래가지고 해서 뭔지도 모르겠어. 며칠밖에 못했잖아. 그런데 그 사람이 내려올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옆에 사람한테 칭찬해 주세요. 당신 때문에 됐다고. 시작. 제가 지난해에 영국에 집회를 갔습니다. 영국의 목회자 세미나에 갔는데 목사님들이 이구동성으로 이야기합니다. 영국 목사님들이 한탄한다고. 영국에서 그 우리나라 차별금지법 같은 그 법이 있는데 평등법이라고, 그거를 하나님 지켜달라고 날마다 교회에서 기도만 했답니다. 기도하는 동안에 어느 틈에 방맹이 땅땅땅 세 번 치더니 끝나버렸다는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법이 망치 세 번만 두드리면 끝나는 겁니다. 언제까지 앉아서 기도만 할 겁니까? 이제는 나와야 할 때입니다. 지금보다 더 많이 나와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내가 비겁한 목사가 아니고 이 자리에 안 나오는 사람이 비겁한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목사를 비겁한 목사로 만들어버리고 말 것입니까? 성도라 할지라도 이 자리에 안 나오면 그 사람은 비겁한 사람입니다. 성경에 분명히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게 끝이 아니라 두드리고 찾으라 그랬습니다. 이제 나와야 합니다. 이제 나와야 합니다. 나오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안드레 윌리엄스라는 그 기독교 법센터의 변호사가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 얘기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려면 행동해야 된다라고 말입니다.
행동하지 않는 신앙은 죽은 신앙이에요. 많은 분들이 뒤에서 기도한다고 합니다. 뒤에서 기도하는 동안에 방맹이 세 번 두드리면 끝이에요. 차별금지법 하나만 통과하면 대가리 들어가면 다른 거 다 들어가듯이, 머리 들어가면 발까지 들어가듯이, 나중에 공수처법도 고려연방제 지방분권법 등등 쫙 다 들어가면 그 다음엔 우리는 그 자리에서 할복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 막지 못하고 신단을 끼얹고 불을 지른다 하더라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움직여야 됩니다. 이런 것 해결하지 못하고 이거 막지 못하면 대한민국의 질서가 무너지고 멀쩡한 좀비들이 받치는 그런 세상이 돼버리고 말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이거 우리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종교 따로 없습니다. 그 국민도 따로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전라도 사람도 따로 없고 호남 사람 따로 없고 영남 사람 따로 없고 영동 사람 따로 없고 충청 사람 따로 없어요. 대한민국 사람만 있을 뿐입니다. 누가 여러분 어디 사냐고 물으면 대한민국에 산다 그러세요. 호남에 산다고 경남에 산다고 말하지 말고 대한민국에 산다고 말하세요. 여러분 어디 삽니까? 여러분 어디 삽니까? 여러분 우리 지도, 세계 지도 보세요. 얼마나 조그만가. 그 안에서 뭐라고 발기발기 찢어놓습니까? 정치인들이 자꾸만 그거 분리하려고 그러는데 아니에요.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디 삽니까? 여러분 어디 삽니까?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우리 기독교, 우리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독립선언문을 작성했을 때에 33인 중에 16명이 기독교인이고 15명이 천도교고 불교가 2명이에요. 만약에 잘못되어지면 불교도 천도교도 기독교도 없어져 버리고 말아요. 불교들이 말하는 뭐 자기네만 와야 극락 간다 그러면 그것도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각자 종교 지키려면 광장에 나와야 돼요. 왜 우리 기독교만 나라 사랑해요? 스님들도 나오세요. 불교인들도 나오세요. 종교가 없어도 나오세요. 나라가 없으면 다 끝나는 겁니다. 나와야 돼요.
나와야 됩니다. 다 같이 따라합시다. 나와자! 나오자! 저는 지난번 이 자리에서 얘기했습니다. 밥값을 못하면 내려놓으라고. 밥값을 못하면 내려놓으라고. 밥값을 못하면 밥값 받지 말라고. 나는 우리 교회에서 지난주에 선포했어요. 밥값 안 받겠다고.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말하는 월급도 없이 살아요. 우리 의원님들도 목사가 말하면 들으세요. 그게 축복입니다. 왜 우리가 여기 창바닥에 나와 있어야 되는데요? 당신들이 잘못했잖아. 그래서 우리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밥값 받지 마. 밥값 받지 마. 다 같이 시작. 그리고 저 뒤에 8호집에 사시는 분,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은 힘이 없어서 내려온 줄 아세요? 아닙니다. 국민을 사랑하기 때문에 국민 바깥에서 고생하니까 그냥 나온 거예요. 대통령이 무슨 힘이 없겠어요? 당신이 국민을 사랑한다면 당신도 우리 여기 내보내지 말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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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버티지 말고 나오세요. 나와야 삽니다. 그게 당신이 사는 길이야. 우리 애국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리고 애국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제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엄청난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 내 손을 잘라야 돼요. 내 손을 잘라야 돼요. 그래서 왜 자르냐 그랬더니 내가 잘못 찍어서 이 모양 됐으니 내 손 잘라야 돼요. 나도 잘라야 돼. 나도 잘라야 돼. 왜 나도 찍었거든. 얼마나 후회하는지 몰라. 내 손 잘라주세요. 목사님 내 손 잘라주세요. 우리 손 잘라야 된다니까 지금. 우리가 잘못해서 그랬어요. 우리 다 나옵시다. 이제 더 이상 머뭇거리지 말고 나옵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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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외치세요. 나가자고 가서. 그게 우리 자유 대한민국 지키는 것이고, 그게 교회를 지키는 거고, 그게 가정을 지키고, 그게 자신의 자유를 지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힘차게 나가자 하고 해봅시다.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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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